두냐르자드, 여기 있었구나. 멀리 도망간 줄 알았어.
아, 깜짝이야. 너희였구나.
널 쫓아오는 녀석들은 우리가 따돌렸으니까 걱정 마.
정말? 아, 역시 저기 누가 또 쫓아온다.
뭐? 쫓아오는 사람이 더 있다고? 그럼 멍하니 서 있지 말고 어서 도망가자.
잠깐만 기다려줘. 내가 몸이 좋지 않아서 뛰는 건 무리야. 괜찮은 생각이네. 항구 쪽에 있는 술집으로 가자. 아무도 내가 거기로 갈 거라곤 생각 못 할 거야.
좋아, 바로 출발하자. 뒤에 바짝 붙어. 우리가 쫓아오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할게.
아, 여기라면 절대 못 찾겠지? 그만둬, 데이야.
아가씨, 이 사람들은 누굽니까?
길에서 우연히 만난 외국 여행객이야. 너희들이 날 찾고 있어서 숨는 걸 도와줬을 뿐이야.
그렇군요. 이제 너희들과 상관없으니 이만 떠나.
잠깐, 넌 누군데? 왜 우리를 쫓아내는 거야?
난 두냐르자드 아가씨의 경호원이다. 아가씨를 안전하게 집으로 모셔가려고 왔지? 아가씨, 저랑 돌아가시죠. 오랫동안 집을 비우셔서 어르신과 사모님이 걱정이 많습니다.
내가 안 돌아가겠다면?
전 당연히 아가씨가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죠. 그래야 서로 편할 테니까요. 계속 고집 부리시면 강제로 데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야, 두냐르자드가 돌아가기 싫다는데 왜 그래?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니까 끼어들지 마. 아가씨, 죄송합니다. 제가 아가씨의 경호원이긴 하지만 제 고용주는 아가씨의 부모님입니다. 전 고용주에게 책임을 다할 의무가 있어요. 몸도 안 좋은데 이렇게 무리해서 돌아다니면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러니 아가씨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고집 좀 그만 피우세요.
아니, 틀렸어. 내 상황은 내가 더 잘 알고 지금 뭘 하는지도 잘 알고 있어. 제멋대로인 건 아버지와 어머니야. 두 분은 내가 집에 있든 밖에 있든 내 상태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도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잖아. 심지어 내가 먼저 이 얘기를 꺼내면 항상 피하셨어. 데이야, 너 어머니와 아버지가 힘든 거 나도 알고 날 위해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해. 하지만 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은 분이 또 있어.
그분이 날 구원해 주셨거든. 그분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은 우리 부모님을 향한 것과 똑같아. 이건 내 인생이고 내 마지막 기회야. 그러니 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아가씨, 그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확신하십니까?
확신해. 적어도 나한테는 의미가 있어.
아, 알겠습니다. 이제 같이 집으로 돌아가자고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가씨가 하고자 하는 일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아가씨의 결심을 존중해서라는 걸 알아주셔야 합니다.
데이야, 정말 고마워. 아까는 급한 마음에 너한테 무례하게 대해서 미안해. 돈 이야기까지 하고.
괜찮습니다. 돈을 좋아한다고 한 사람은 저니까요. 이 문제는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봐야 할 것 같군요. 일이 생각보다 커졌고 집안의 모든 경호원이 출동했으니까요. 어르신 앞에서 아가씨를 감싸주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게다가 이번 한 번만 나오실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음엔 적어도 방 주변은 정리하고 가세요. 그리고 외출하시는 동안 누군가는 아가씨를 보살펴야겠죠? 아가씨, 제가 도와드릴 테니 절 고용하는 건 어떤가요? 그러면 모두에게 좋을 겁니다. 보수는 어르신이 주시는 반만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집에 돌아가신 뒤에요.
좋아, 그렇게 하자.
둘이 잘 해결해서 다행이야.
아, 괜찮아. 갑자기 긴장이 풀려서 힘이 빠졌나 봐.
아가씨, 무리하지 말고 이 가게에서 쉬면서 뭐라도 좀 드세요.
걱정 끼쳐서 미안해. 두 사람만 괜찮다면 같이 앉아서 좀 쉬자.
알겠어. 괜찮아지고 나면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 대해 더 이야기해줘. 두냐르자드, 수메르 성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다들 작은 쿠사나리 화신한테 관심이 없었어. 넌 어떻게...
페이몬, 네가 전에 풀의 신을 만나는 법을 아냐고 물었지. 방법은 모르지만 난 내가 풀의 신을 만난 적이 있다고 생각해.
에? 정말?
어릴 때 몸이 많이 아파서 대부분 시간을 방에 누워있곤 했어. 어머니와 아버지는 내 병을 고치기 위해 노력하셨지만 이 모습으로는 친구도 사귈 수 없었고 허공에서도 아무런 지식을 얻을 수 없었지. 어렸을 때 난 꿈도 없고 아무런 기대도 없었어. 그러다 한 번은 심하게 아파서 며칠 동안 깨어나질 못했지. 어느 날 밤이었는데 정신 차리니까 방에 아무도 없더라고. 정말 무서웠는데 움직일 수도 없고 소리내 울 수도 없었어. 그 순간 머릿속에서 불가사의한 목소리가 들렸고 그 목소리는 내게 말했어.
두냐르자드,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 울지도 말렴.
두냐르자드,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 울지도 말렴.
누구세요? 어떻게 제 이름을 아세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 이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난 너에 대한 모든 일을 알고 있어.
정말요?
물론이지. 네가 천둥번개를 무서워하는 것도, 아침에 약 먹기 싫어하는 것도, 엄마 치마에 있는 꽃잎을 세는 걸 좋아하는 것도 말이야.
와, 정말 다 아시네요.
두냐르자드, 무슨 소원을 빌고 싶니?
소원이요? 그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전 아무데도 갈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넌 아직 어린아이잖니? 어린아이는 다 소원이 있던데. 네 소원을 말해보렴. 내가 들어줄 수도 있잖아.
그럼 제 병을 고칠 수 있나요?
미안하지만 지금 나의
그럼 제 친구가 되어줄 수 있나요? 그리고 그 목소리가 이렇게 말했어. 좋아, 내가 네 친구가 되어줄게. 병이 악화되고 몸이 많이 아팠지만 그 목소리가 자주 나타나서 날 격려해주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줬어. 알고 보니 창밖에는 번화한 수메르성이 있고 수메르성 밖에는 무성한 우림이고 우림 밖에는 방사벽이랑 사막, 그리고 티바트가 있더라. 마침내 병세가 잦아들었지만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어. 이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했더니 어머니는 내가 꿈을 꾼 거라고 하셨지. 하지만 그 소리는 내 환상 속의 소리가 아니었어. 그 전에 한 번도 티바트에 대해 들은 적이 없거든. 맞아, 틀림없어. 만약 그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난 이 세상이 궁금하지 않았을 거고 글자를 배우지도 않았을 거야. 책은 더더욱 읽지 않았을 거고. 그 목소리가 지혜를 접하게 해줬으니 분명 풀의 신이 틀림없어. 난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께 은혜를 갚기 위해 이렇게 뛰쳐나온 거야. 화신 탄신일을 준비할 거거든.
화신탄신일? 그게 뭔데?
화신 탄신일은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탄신일이야. 현자들이 그분을 발견한 날이기도 해. 실은 아주 오래된 명절이지. 작은 풀의 신이 수메르에 막 도착했을 때 수메르 사람들이 다들 엄청 기뻐했다고 들었어. 하지만 아카데미아의 영향 때문에 사람들은 천천히 이날을 잊어가기 시작했지. 수메르에는 루카데바타님과 관련된 날이 많은데 아카데미아가 준비를 막곤 해. 밤 그 사람들은 작은 풀의 신의 탄생이 루카데바타님이 진짜 돌아가셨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날을 축하할 마음이 없는 거야.
으, 정말 너무해.
맞아, 너무해. 루카데바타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지만 작은 풀의 신도 몇백 년 동안 묵묵히 수메르를 지켜오셨잖아.
<clears throat> 다른 사람도 있는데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바자르의 일부 주민들은 아직도 화신탄신 축제를 개최하고 있어. 옛날에는 그쪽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별다른 방법이 없었거든. 그런데 최근에 바자르에 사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됐어. 그 애도 마침 작은 풀의 신의 신도야. 그래서 이번 축제를 잘 준비했으면 하는 마음에 내가 저축한 돈을 모두 그녀에게 줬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거든.
잠깐만요, 아가씨. 설마 그 친구가 집에 꽃을 선물하러 온 닐루는 아니겠죠?
어, 맞아.
며칠 전에 닐루가 품속에 무언가를 숨기고 허겁지겁 저택을 떠나는 걸 봤습니다. 설마 아가씨가 뭘 준 건 아니시죠?
내가 준 거 맞아. 초반에 준비한 돈이 부족해서 닐루에게 내 치마 하나를 더 팔라고 했거든. 실은 오늘도 닐루랑 같이 바자르에 가기로 했어. 데이야, 너도 같이 가줄 수 있을까?
알겠습니다. 바자르는 이곳에서 거리가 좀 되니 제가 업고 가겠습니다.
아니야. 그럼 네가 너무 힘들잖아.
제 말대로 하세요. 아가씨가 걸어가면 언제 도착할지 모른다고요. 나중에 제가 어르신을 볼 면목이 없을 거예요.
응, 물론이지. 닐루도 작은 풀의 신을 숭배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걸 알면 분명 기뻐할 거야.
전 좋은 물건만 취급합니다.
닐루, 내가 좀 늦었지. 미안해.
<laughs> 두나르자드, 너무 안 오길래 집에 갇힌 줄 알았어. 진짜로 도망쳐 나왔구나? 어? 데이아도 있네? 설마 데이아한테 잡힌 거야?
비슷한 상황이지만 걱정 마. 데이아도 이제 우리 편이야.
<clears throat> 완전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나저나 이 두 사람은 누구야?
아, 여행자와 페이몬이라고 새로 사귄 친구야. 이제 막 수메르성에 온 여행객인데 작은 풀의 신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어.
그러니까 너희도 작은 풀의 신의 숭배자라는 거지?
<laughs> 그래? 그래도 괜찮아. 화신탄신 축제는 너희를 환영해. 맞다, 두나르자드, 이것 좀 봐. 바자르를 꾸미기 시작했어. 네 덕분에 이렇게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인걸. 그건 그렇고 돈은 안 부족해?
<laughs> 그럭저럭. 걱정하지 마. 그보다 극장의 무대를 다 고쳤어. 가자, 보여줄게. 우와, 무대 엄청 멋있다.
나쁘지 않네. 저번에 왔을 때는 계단에 구멍이 나 있었는데.
계단이 문제가 아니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대 천장에 있는 나무 구멍에 나무 껍질이 벗겨져서 주바이르 씨가 엄청 걱정했다고. 아카데미아에 몇 번이나 보고했는데 아무도 처리하러 오지 않았어. 그래서 사고 날까봐 어쩔 수 없이 몇 주 동안 극장 공연을 멈춘 거야.
극장의 요구여서 그런 거겠지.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우리같이 춤추고 노래 부르는 사람을 깔보거든. 그 사람들은 극장이 문을 닫길 바랬던 거야. 계속 지속됐으면 극장 사람들은 입에 풀칠도 못하고 화신탄신 축제도 물 건너갈 뻔했어. 다행히도 두나르자드가 제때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줬지. 덕분에 나무구멍도 보수하고 무대를 리모델링할 수 있었어. 화신탄신일이 되면 지금보다 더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을 테니까 기대해.
응, 네가 무대 위에 서 있는 모습이 너무 기대돼. 화신
우리의 꿈이지. 때가 되면 네 몫까지 열심히 할게. 닐루는 무슨 공연을 하는데?
화신의 춤을 추려고 하는데 그건 화신탄신 축제의 가장 중요한 행사야.
두나르자드, 두 사람한테 이 축제의 기원에 대해 알려줬어?
루카데바타님과 작은 풀의 신에 대해서만 이야기해줬어.
좋아. 그럼 내가 이 축제가 제일 처음 시작됐을 때 이야기를 해줄게. 이날이 화신 탄신일이라 불리는 이유는 화신이 탄신을 축하한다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이야. 아주 오래전에 루카데 바타님이 생일을 보낼 때 친구들이 연회를 준비해 축하해드렸어. 연회에서 몇몇 신들이 술에 취했고 그중 한 분이 흥에 겨워 악기를 연주했지. 그러자 루카데바타님은 노래를 부르고 화신님은 춤을 추기 시작했어. 화신님이 춤을 추다 풀을 밟았는데 그 자리에 엄청 아름다운 파디사라가 자라난 거야. 자홍빛 꽃잎이 찬란한 무대를 장식했고 신들은 모두 아, 시간이 영원히 이 순간에 멈췄으면 좋겠군 이라고 말했어.
응, 맞아. 신들을 생각하면 마신전쟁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지만 수메르의 신들에게 즐거운 시절도 있었어. 이제 그 신들은 존재하지 않지만 춤을 추고 축하하는 전통은 이어져 내려왔어. 내가 입은 이 옷도 화신님의 자태를 모방하기 위해 설계된 거래. 비록 보잘것없는 인간이지만 생일의 주인공께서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닐루라면 우리의 축복을 작은 풀의 신께 전달할 수 있을 거야. 그러고 보니 무대 주변에 파디사라를 준비했구나.
<laughs> 파디사라는 화신님의 상징이잖아. 다만 화신님이 돌아가시면서 진정한 파디사라가 같이 멸종돼서 아쉬워.
맞아. 루카데바타님이 화신님을 기념하기 위해 만드신 파디사라도 결국 화려한 자홍빛을 재현하지 못했어.
화신님이 춤을 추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정말 부러워. 내 무대도 그렇게 된다면. 아니, 구석에라도 좋으니 진짜 파디사라가 두 송이만 있어도 더 소원이 없겠어. 맞다. 여행자 페이몬은 어때? 화신탄신 축제에 관심 있으면 같이 참여하지 않을래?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 생일에는 그분의 숭배자들이 다 이곳에 모이거든. 그분에 대해 더 많은 걸 알고 싶다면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응, 도냐르자드 말이 맞는 것 같아. 당연히 보고 싶지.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laughs> 그럼 두 사람 다 화신탄신 축제에 참석하는 걸로 약속한 거야?
두냐르자드, 이번에 고른 무대 장식을 보여줄게. 여행자 페이몬은 관심 없으면 주변을 둘러보고 와도 돼. 바자르 주민들은 모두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좋아하고 화신탄 그럼 주변을 둘러보고 오자. 왜? 저기 저 사람 캐서린 같은데? 그러고 보니 내 기억 속의 캐서린은 항상 모험가 길드 카운터에 서 있었어. 한 번도 쉬는 모습을 본 적이 없네. <laughs> 캐서린!
응? 아, 여행자와 페이몬이구나. 만나서 반가워.
우와, 이게 휴식을 즐기는 캐서린인가? 정말 달라 보여. 캐서린은 언제 어디서든 별과 오늘 본 캐서린은 평소와 정말 다르네.
여행자 페이몬.
데이야, 무슨 일 있어?
아가씨께서 너희들이 풀의 신을 만날 방법을 찾는 걸 아시곤 뭔가 도와주고 싶어 하시잖아.
진짜? 잘됐다. <laughs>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 아가씨는 피곤하신지 닐로한테 가서 쉬고 계셔. 아가씨를 집에 데려다 드리고 올 테니 취사청 앞에서 만나자.
응, 알겠어. 취사청으로 가서 데이아를 기다리자.
늦어서 미안. 아가씨는 기분이 안 좋아서 항구에 있다 온 거라고 어르신이랑 사모님을 설득하느라 오래 걸렸어. 고마워. 아가씨가 이렇게 기뻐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두 사람이 없었다면 한참 전에 집으로 끌려갔겠지.
데이야, 처음에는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는데 두냐르자드한테 그렇게 신경 쓰는지 몰랐어.
아이, 난 경호원이잖아. 게다가 지금은 아가씨가 내 고용주이기도 하고. 이건 직업적 소양이야.
히히, 부끄러워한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일을 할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고 싶어. 잡담은 이쯤 하고 취사청으로 가자고. 너희에게 길을 안내할 수 있을지는 그곳에 있는 사람한테 달렸어. 어르신!
데이아 아니냐? 여긴 어쩐 일인가? 이런, 이건 또 무슨 조합이지?
아, 아는 사이셨군요.
응, 아까 모험가 길드 소개로 와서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 대해 물어봤거든.
그렇군. 어르신, 루쿠샤 형님은 안 보이네요? 이 두 사람 대신 그 절도 사건에 대해 물어보려고 하는데 알려줘도 될까요?
루크샤는 아카데미아에 갔다. 대현자가 수메르성 방위를 강화하라는 지시를 내려서 각지에 있는 우리 사람들을 불러왔거든. 어쨌든 네가 말을 꺼냈으니 이 일은 내가 허락하마. 들려줘도 무방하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실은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에서 물건을 하나 잃어버렸는데 그게 풀의 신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
그건 너무 독단적인 발언이야. 내 생각에 그 일은 아카데미아와 연관이 있는 것 같네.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가 사막에 있는 아루마을에 가서 중요한 물건을 가지고 오는데 정보가 유출됐는지 오는 도중에 약탈을 당했네. 대현자가 이 일을 중요시해서 풍기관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단서를 조사하고 있지.
오르모스 항구 들어본 적 있어? 수메르 성에서 출발해서 강가를 따라 남쪽으로 가면 그 항구에 도착할 수 있어. 수메르에서 가장 큰 무역항이야. 아무리 아카데미아라도 그렇게 먼 곳까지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긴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야.
잃어버린 물건은 허공과 지식이랑 연관이 있네. 게다가 신과도 관련이 있는데 내 입장에선 더 이상 말해주기 곤란하구만. 관심 있으면 오르모스 항구에 가서 직접 알아보게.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자면 아카데미 학생이라고 하면 조금 더 편할 거야.
어르신, 학생들은 다 수메르 성에 있는데 오르모스 항구에는 뭐하러 가는 겁니까?
<laughs> 관심 있으면 직접 가서 알아보게.
관심 없습니다. 요즘 호마야니 가문 일만 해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참, 오르모스 항구에 가게 되면 조심하도록 해. 그곳에 있는 일부 도금 여단은 수메르 성만큼 규칙을 잘 지키지 않으니까. 심지어 저광을 위해 수메르를 되찾자! 라고 외치고 다니는 극단적인 여단도 있는데 요즘 세력이 급속도로 강해져서 어르신도 골치 아파하시거든.
사막의 저광이 죽은 지 이미 수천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부활이니 뭐니 이상한 소문이나 퍼뜨리고 다닌다니 정말 어이가 없지.
모두가 어르신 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어떤 사막 주민들은 오래전에 황야를 떠났어도 아직까지 자신의 신을 원하니까요. 여행자, 내가 줄 수 있는 정보는 대충 이 정도야.
두 사람 다 정말 고마워. 수메르성에서 찾을 수 있는 정보는 이게 끝인 것 같아. 이제 오로모스 항구에 가보자.
아가씨는 화신탄신일에 두 사람과 만나길 기대하고 있어. 그날 꼭 와. 좋아, 그럼 화신탄신일 때 보자고.